포파 때때로 브라키디오스.
제가 좀 사, 좀 사투리 비슷하게 좀 억양을 많이 쓰는 편이라. 어, 밥 안 먹고 왔다.
괜찮아요.
뭐 돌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음. 걱정 마세요. 저는 건랜스 할 때는 그냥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니까요.
네, 죽지만 않으시면.
음, 한 수리는 제가 접수하도록 하죠.
<laughs> 주차해 놓으셨나요, 이미?
예, 이미 한 대는 주차해 놓은 지 오래입니다.
아, 들어오실 때 이미 주차를 하셨다.
예,
아, 예.
이미 주차를 해놓은 상태라.
아하, 아하.
어이구, 간다! 어이쿠,
이거 가드 되나요?
돼요.
어, 되는구나.
음, 웬만한 건 거의 가도 돼요. 그 핵폭탄이나 그런 거 빼곤.
핵폭탄.
테오의 핵폭탄, 정말 답이 없죠.
예.
경험 띄우면 되지 않나요?
피한
그거 가드, 예, 가드 강화 띄우면은 그거 막아줘요. 그런데 아직 세트가 아직 못 맞춰진지라.
아, 씨.
오, 스태미나 다 달았다.
아, 얘는 진짜 밟을 데가 없어. 땅에다 다 똥칠하고 다녀갖고.
발-
이게 한 대씩 톡톡 치면서 얘가 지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예. 건랜스는 항상 들고 다녀.
건랜스는 그냥 가드 해가지고 그냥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인구의 시간을 기다리면 오면은 때려야 돼요.
예.
아, 뭐, 성격이 안 맞아. 아이씨.
그러니까 오면 때리고 오면 때리고. 아이고, 뭐 하시는 것이요?
아, 본진.
아프다.
어휴.
이 미친. 이놈이 아주 날 묵사발로 만들려고. 어, 탔다
저요?
어휴, 어휴.
탔다 탔다 탔다.
하셨네요. 이럴 때는 칼 한번 갈아주고요.
공격하세요.
아, 뭐, 건랜스 둘이니까 이건 못 해먹겠네요. <laughs>
나이스.
머리 깨고 싶다. 뭐야?
은재님, 감사합니다.
네. 아, 뭐, 별 말씀을요.
어우, 목소리도 좋은 분들 계시, 계셔서.
어우, 묵직하게.
어이구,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고. 이건 뭔.
저의 단차는 맵을 뛰어넘는 단차입니다.
<laughs> 공간을 가르셨군.
<laughs>
이거 건랜스 세 명 되겠는데, 이거는. 나도 건랜스인데.
<laughs>
나 확산 건랜스인데.
아,
확산 건랜스는 쓰면 안 되는 그 금지 무기 중 하나죠.
예. 아까,
지금 설마 제가 들고 있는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어, 또.
금지 무기 중 하나라고 불리우는 무기죠.
아, 그렇군요.
아까 닥터님이랑 그 누구야? 투사이, 투, 투시아님인가? 어, 투시아님.
네, 쿠시아님이요.
예, 같이 했는데 계속 밀어냈어, 내가. <laughs> 양복 잡는데. 투시아님 구석에 밀려가지고, 구석에
때리질 못해.
때리지 못한다.
밀려가지고, 포격 계속 맞고.
아, 저거 자꾸
예.
성질나게.
건랜스는 인고의 시간을 가지면서 때려야 하는 종류이기 때문에.
그거 어디 적어 놓으셨습니까, 그거?
아니요. 그냥 나오는 멘트대로 그냥 하는 거죠.
야, 기적, 기계적으로 영혼 없이 대답하시는군요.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마비를 들고 오잖아요. 포격하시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 없다. 어디 간 거야, 이놈은.
어,
밑으로 갔나?
밑으로 갔을 것 같군요.
두 번 갔나 보네.
함정 설치해두겠습니다.
진짜 포격 오에다가 확산 띄우고 하니까는 진짜, 아우, 데미지 쩔더라, 진짜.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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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읍단이 이런
빽빽빽빽.
하, 저기 위에 갔나 보네. 육 번인가?
제이에이치님, 예, 산탄성 목소리 생각 외의 시크함이 담겨있다.
<laughs>
<laughs> 좀 귀여운 스타일일 줄 알았는데.
그건 제, 그건 제이에이치님도 마찬가지던데.
<laughs>
아니, 이게 지모, 지몬미님 얘기를 들어봐야 돼요.
아, 그러네요.
어, 호두까기님 쪽에 있다.
아, 원래 오늘 좀 일찍 들어오려고, 아, 일찍 들어왔으면은 오늘 게일님 목소리 한번 들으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어디로 가야 하오?
육 번에 있어요, 육 번에.
찾았다.
어, 팔 뽀개진 건가? 그치?
아닐 거예요.
안, 안 뽀개졌나? 아, 한?
예, 그냥 색칠만 없어진 걸 겁니다.
아, 색칠만 없어졌구나.
예.
한,
깨지면 색칠을 해도 이게 어그러져 보여요.
예, 그냥 조각나 있어요. 뾰족하게. 손이.
어, 어이쿠, 무서운 놈. 브라키가 이래서 싫어. 간다.
레벨 백 브라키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팩 어저께 양가 만들었다니까?
레벨, 레벨 백 이하인가.
백 양가 노스킬로 간다니까요.
완전 잘했어, 어저께.
어, 걸렸다. 이걸 걸리네.
뭐가 부서졌는데?
머리.
에이.
어, 티티티티티티.
용격포!
오, 꼬리까지.
나이스.
나이스 꼬리. 이제 팔뚝만 부시면 되나?
꼬리가 참. 안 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진짜.
아다! 와표!
내가, 내가 이래서 싫어. <laughs> 그지 같은 놈.
그, 웬만하면은 그거 쓰지 말어. 삼 번, 세 번째 치는 거 있죠? 콕콕콕 친 다음에 바닥 내려치는 거 있죠?
어.
예.
그거 쓰면은 그게 경직이 심해가지고 데미지는 센데 별로야. 그냥 콕콕 찌른 다음에 포격 쓰는 게 홀라.
찌른 다음에 그거 한 번에 세 개 다 터치는 게 좋지 않나?
아까 그게 좋긴 좋아요. 데미지 세긴 센데 경직이 심해가지고 만들, 맞을 때가 좀 있어요.
하긴, 그거는, 어,
티티티티.
네, 그거.
남자의, 남자에게 맞는 건
일상이죠.
<laughs> 제 말입니다.
그거 봐야지, 이제.
일상은 좀 그렇지 않나요?
예. 아, 내가 지금 포격을 해보니까 좀 알겠더라고.
음.
팔 부서졌다.
등짝, 등짝 해보자.
칼 한번 갈까요?
훅, 훅, 어퍼컷, 백, 카드.
아, 분진.
어, 다리 잔다.
어, 쟤 쩐다. 포획 한번 해주시죠.
함정은 있는데 마취약이 없어요.
저희 있습니다.
함정을 깔아드리죠.
네.
합동작전인가? 합동작전?
마취옥은 기본 아닌가요? 아!
함,
<laughs>
이런 당하다니.
함정이, 기, 함정이 기본이죠.
내 등짝을 내주다니.
아, 벽옥이 안 나와.
이게 또
아직도 나오지 않는 벽옥.
은재님이랑 함께 또 벽옥을 한번 먹어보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벽옥 참 좋아하는데요.
저도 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손발이 딱딱 맞는 영혼이라고.
어, 걸렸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뚜루뚜 빠라빠라.
어, 이럴 때가 아닌데.
그러면서
아, 맞다. 태호뿔부터 먹어야겠다.
에,
근데 태우뿔은 태우 깨는 게 문제라
춘게 안 깨져요. 단단해.
예, 잘 안 깨져요.
매우 매우 단단해요. 거지가.
튼튼데스네.
든든데스네.
보호님,
예?
이제 저 끝났는데 파밍.
예.
오, 강철 주먹 두 개 감사합니다.
네, 강철 주먹 두 개 감사합니다.
강철주먹 세 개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세 개,
어? 역시! 역시 은재님 감사합니다. 보호기 떴군요. 최종 보호 감사합니다.
아, 뭐야! <laughs> 이 사람들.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아우, 보호 감사합니다.
아, 나, 안 와.
역시 감사합니다. 역시 은재님. 저에게 버프를 내려주십시오.